자, 뭐 한번 읽어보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긴 하고요. <laughs> 그리고 또 앞으로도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동철 박사입니다. 이번에 아, 비타민 웰빙 동화라고 하는 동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이 웰빙 동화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싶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처음 들어보셨죠? 비타민 웰빙 동화. 그리고 저희들은 또 솔루션 동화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이제 교육의 문제, 환경의 문제, 발달의 문제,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 중에 상당히 많은 발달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러한 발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하나 좀 재밌게 풀어서 동화로 만들고 그 동화 안에 검사라고 하는 또 시스템을 넣어가지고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 양육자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러한 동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동화가 사실은 뭐 다양한 특장점이 많이 있지만 지금 방금 얘기 드렸던 것처럼 최고의 특장점은 동화의 내용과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검사가 같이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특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아이들의 검사라고 한다면 문항검사 아시죠? 글로 써져 있고 아이들이 그 글을 보고 체크를 합니다. 아니면 엄마가 대신 아이의 모습 행동을 보고 엄마가 대신 대리로 체크해주는 그런 검사들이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이 동화는 그러한 형식보다는 동화를 재밌게 읽고 그리고 내용을 인지하고 유사한 문제를 풀어가면서 아이들이 쉽게 검사를 접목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동화 검사에 대한 부분들로 가지고 나중에는 이 아이의 예방까지도 할 수 있는, 이거 뭐 사실 뭐 일석삼조, 사조, 오조까지도 될 수 있는 이러한 동화인 것 같아요. 예방도 되고요. 읽으면서 재밌기도 하고요. 또 검사도 만들어지고 엄마랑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나중에 이러한 데이터를 모으고 모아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발달이 되었구나, 좋게 개선이 되었구나도 알 수 있는 거니까 아마 상당히 좋은 동화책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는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아이들이 캐릭터가 이제 세 명의 캐릭터가 나옵니다. 퐁이, 풀이, 콜이라고 하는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들에 따라서 기질 성향을 다들 나눠놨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육십 권에 대한 동화를 다 같이 이끌어 나갈 텐데 이 아이들 기질 성향, 습관 모든 것들이 틀리기 때문에 결국은 이 아이들이 행동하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육십 권에 재밌게 녹아져 있다. 그리고 이 이야기들의 아이들은 지금 현재 우리 아이들처럼 비슷한 것들이 정말 많아요. 나이대도 비슷하고요. 그리고 또 아이들에 대한 가족에 대한 패밀리 세계관들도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어, 엄마들이나 이렇게 양육자들이 아마 보시거나 뭐 교육자들도 보셔도 어, 정말 우리 아이 같은데? 아, 우리 아이와 유사한데? 이런 유사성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동화가 이끌어 나가기 때문에 지루하지도 않고요. 어, 상당히 좀 재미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감성 동화는 동화마다 다 캐릭터들이 좀 다 다르고 그림 형식이 좀 다 틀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동화를 읽을 때 어, 뭐 좋은 캐릭터, 재미있는 동화만 읽고 나머지 동화는 좀 잘 안 읽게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 육십 권의 동화는 아이들이 어, 여러 가지 세계관들을 다 같이 묶고 있고, 그리고 또 아이들 세 명이 이야기를 끌고 가기 때문에 아마 육십 권 모두 다 아마 재밌게 읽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저희들이 이제 핵심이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핵심은 뭐냐면 이 동화 자체가 독서 치료와 관련돼 있는 동화입니다. 그래서 읽으면 자연스럽게 예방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치유가 된다라고 한다면 좀 과장이 있을 수는 있지만 사실 동화를 읽으면서 아이들이 경험 학습을 통할 수 있는 간접 경험 학습이라고 그러는 거죠. 동화에 읽으면 아이들이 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문제가 발생이 되고 해결이 되고 결국은 아이들하고 좋은 관계로 만들어지는 이러한 연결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동화를 읽고 그, 그 자체만 하더라도 아마 독서 치료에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는 있을 겁니다. 동화를 다 읽고 나면 그 뒤에 어, 소통 다이어리라 그래서 엄마와 아니면 이제 교사와 아니면 양육자가 같이 아이들과 동화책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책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 책자를 또 같이 읽는다면 이 예방 효과가 정말 뭐 우리가 치료가 된다 안 된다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예방 효과와 치료가 연계될 수 있는 어, 이런 상승 효과가 분명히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또 어떻게 보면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이긴 한데 양육 백과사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아이 오 세에서 십이 세까지 정말 중요한 나이거든요. 왜 이때는 머리의 지능이 정말 활발하게 많이 움직여지고, 그리고 습관이라든지 진로에 대해서도 이 아이들이 기초 영향을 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정말 괜찮은 컨텐츠의 이론을 백과사전에 다 녹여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동화의 육십 권의 동화, 그리고 소통 다이어리, 백과사전이 다 묶여져 있는 정말 필요한 필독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부모도 중요하고 그리고 교사도 중요하고 모든 양육자들에게 정말 필요한 그런 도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까지 팬데믹이 되게 오랫동안 있었잖아요. 그렇죠? 자, 이러한 문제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정말 힘들고 그리고 사실은 어, 개인으로 있다가 집단으로 오면서 아이들이 상당히 좀 예를 든다면 언어적인 문제, 그리고 또 사회생활, 사회 습관적인 문제, 뭐 여러 가지 학습에 대한 문제 정말 많이 생겼었잖아요. 그렇죠? 자, 이러한 문제들을 이 동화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크해 주고, 그리고 해답도 찾아주는 동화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겠죠. 이 동화를 읽어보시면 좀 다양한 것들이 아마 해결이 되고 솔루션도 아마 제시 받으실 것 같으세요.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동화 저만 만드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만드는 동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주시는 여러 가지 질책들 어, 겸허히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리고 저희들은 이 동화를 꾸준히 만들기 때문에 정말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십시오. 그러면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정말 질 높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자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좋은 뭐 컨텐츠를 보여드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있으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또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